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반 ChatGPT 에이피아이 활용 서비스 구현을 강의하고 있는 이영준 교수입니다. 어, 이번 특강은 중간고사 대비 특강으로 어, 요약 정리 안내해드리고요. 시험에 관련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어, 시험에 관련된 내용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 이번 중간고사고요. 어, 총 스물다섯 문제 그리고 오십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문제는 셔플 될 거고요. 보기 답안도 셔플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험 문제마다 다 다르게 들어가서 보일 거예요. 어, 자, 이 중간고사 스물다섯 문제 중에 스물세 문제는 사지선다, 사지선다형 문제나 오엑스 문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문제는 단답형. 이 단답형은 어, 중요한 게 이제 대문자, 소문자를 구별한다. 어, 우리가 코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코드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파이썬 내부에서는 대소문자를 가리잖아요. 그래서 이거 주의해서 대소문자, 대소문자 틀리면은 오답이다. 음, 그리고 앞 뒤에 공백. 여러분들이 쓰시다 보면은 공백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채점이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 어, 이 엘엠에스 내부에 있는 시스템이 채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공백 문자도 하나의 문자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답을 넣을 때 이 공백 문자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간단한 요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주차 일 교시죠. 어, 일 주차 일 교시에는 어, 인공지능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인공지능이 어떠한 것을 목표로 하는지, 그래서 인공지능을 뭔가 질문하고 물어봤을 때 어, 인공지능의 특징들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으면 된다. 문제도 유사하게 나왔겠죠. 그래서 여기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지는 지능의 전체 또는 기능의 일부를 구현하는 게 인공지능이고, 그리고 인간이 하기 어려운 사고나 어, 행동 뭐 이런 것들을 컴퓨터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어, 또 분류를 구분을 할 때 약한 인공지능과 강한 인공지능 그리고 초인공지능이 있는데 이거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구별하는 방법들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약한 인공지능은 특정 작업, 특정 패턴을 가지는 작업을 수행하는데 규칙이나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것들을 처리하는 인공지능이죠. 그래서 이제 강한 인공지능은 인간의 인지능력을 모방해서 일반적인 지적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다. 그래서 약한 인공지능과 강한 인공지능을 구별을 좀 하셨으면 합니다. 뭐 우리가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이제 들어왔다라는 역사적인 게 있죠. 그래서 요거 인공지능의 어, 키워드는 이때부터 좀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어, 네, 중에서 보시면 이 인공지능의 구현 기술을 봤을 때 우리가 머신러닝 안쪽에 딥러닝이 들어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고, 그리고 기계학습의 용어, 그리고 강화학습의 용어, 핵심들이 다 틀리죠. 핵심적인 거. 그리고 딥러닝에 대한 용어, 요거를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뒤쪽에서 이제 우리가 핵심이 이제 지피티 모델 자체가 언어 처리잖아요. 그래서 자연어 처리 모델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챕터에서도 우리가 다루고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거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응용 분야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활용 분야가 나오죠. 그래서 의료 분야, 그리고 자동차 분야, 금융 분야, 그리고 소매 고객 서비스, 제조업까지, 교육, 엔터테인먼트, 여기까지 다양한 분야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분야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어떻게 쓰여지는지 이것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자연어 처리에 대한 아는 거죠. 어, 자연어 처리의 목적이 뭐예요? 자연어 처리의 목적을 좀 정확하게 보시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하고 생성하는 거예요. 이해하고 생성한다. 이해하는 기능이 필요하고 생성하는 기능이 필요하다. 그래서 자, 기술적 어려움들이 있었죠. 어떤 부분 때문에 어려웠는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문장 구조의 의미 파악하는 게 힘들었고, 상식적인 추론이 힘들었고, 언어의 불명확성, 어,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언어들, 신조어 이런 것들 어려웠다. 그리고 여기 인공지능 처리할 때 자연어 처리에 대한 인공기술 중에 엔엘유와 엔엘지가 있다. 엔엘유는 understanding, 이해하는 기술, 엔엘지는 generation, 생성하는 기술. 특징이 다르죠. 그래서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연어 처리 확인할 수 있는 응용 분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자, 언어 모델 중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이 있었어요. 어, 이제 이런 주요 모델, 트랜스포머 기반 모델 요거를 좀 먼저 봐주시면 좋겠고, 이 트랜스포머 기반으로 하는 모델 중에 버트가 있었죠. 버트는 핵심이 뭐죠? 양방향 문맥을 고려해서 텍스트의 깊은 이해 가능하게 하는 모델이다. 요거 버트에 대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요거 기억해 두시고, 어, 지피티의 경우는 어, 대규모 언어 모델 학습을 하고 나서 사전 학습을 해놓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서 이제 미세 조정하는 추가적인 학습을 통해서 특성화시키는 이런 게 지피티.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지피티 서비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었죠. 그래서 여기 뭐 지피티, ChatGPT 서비스의 경우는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이라는 거고 오픈에이아이 개발했죠. 그리고 프롬프트 잘 기억해 두시고, 프롬프트는 뭐예요? 질의하는 거죠. 에이아이에게 이제 질문하는, 이거 질문하는 방법, 방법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 자, 이런 것들이 있고, 지피티를 활용하면 이제 뭘 할 수 있느냐, 이것도 잘 한번 봐주세요. 미디어 콘텐츠 제작할 수 있고, 텍스트 다른 스타일로 변환할 수 있고, 프로그램 코드 작성 및 학습할 수 있고, 학습 자료 제작할 수 있다. 음성 도우미 구축할 수 있다. 이렇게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어, 지피티 활용하는 얘기였고요. 다음 넘어갈게요. 이번에 이제 파이썬 설치가 있었죠. 여기서는 좀 보셔야 될 게, 우리가 이런 환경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보셔야 되는 게 여기 나왔네요. 어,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어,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에이피아이 내부 파이썬이 삼 점 칠 점 일 이상 버전에서만 테스트가 되었고 그 환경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가 라이브러리 사용하기 위해서는 삼 점 칠 점 일 이상이 필요하다고, 당연히 그렇겠죠. 음. 어, 여기서는 이렇게 보시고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 자, 이번 시간에는 버전 관리 도구 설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버전이 무엇인지 요거 좀 잘 보시고, 그리고 버전 관리가 무엇인지 보시고, 버전 관리가 왜 필요한지 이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물론 어, 여기 관련된 문제가 모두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 이게 또 랜덤 출제가 되기 때문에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전 관리 시스템이라는 게 있죠. 우리가 사용하는 Git을 얘기를 하는 거고, 어, 버전 관리에서 제공하는 기능들, 변경점 관리, 버전 관리, 백업 및 복구할 수 있고 협업할 수 있는 거 것들 있죠. Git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기본적인 버전에 대한 개념과 버전 관리 그리고 버전 관리 시스템 요 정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OpenAI 에이피아이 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 에이피아이 키가 어떻게 활용이 되고 왜 필요하지? 자, 에이피아이 키가 왜 필요한가요? 어, 에이피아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고유한 코드다. 그리고 당연히 필수로 생성해서 사용해야 된다. 당연히 필요한 거죠. 네. 그리고 넘어가서 한번 보시면 어, 이 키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내부적으로 키를 직접 코드에 넣는 경우가 있고, 설정 파일에 등록해서 쓰는 게 있고, 환경 변수 등록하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번 시간에는 여기 별도의 설정 파일에 등록해서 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고, 자, 우리가 어, 할 때 여기 이 라이브러리를 설치했어요. .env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설치하는 거는 이렇게 pip install, 이거 좀 잘 한번 봐두시고 이렇게 두시고 env 파일 생성을 해주시고 키값 호출할 때 이렇게 코드도 좀 잘 한번 봐두세요. 여기 여기 그래서 load 했을 때 load 해주고 에이피아이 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네, 여기도 이제 다음으로 다음 시간 다음 챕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이제 OpenAI 에이피아이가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이제 이걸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고요. 여기 에이피아이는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에이피아이 사용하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텍스트 생성 모델, text generation model. 요거 할 때는 어, 요거 자, 자연의 형식어를 이해하고 입력에 대한 텍스트 출력을 생성한다. 그러니까 입력하고 나면 이제 출력하는 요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어, 형식어, 자연어와 형식어, 어쨌든 사용자가 뭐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일은 뭐니? 라고 하면은 내부에서 일 더하기 일에 대한 연산한 결과 이라고 하는 결과를 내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입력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게 이제 프롬프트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게 모델에게 작업을 지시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어 자연어를 쓰지만 요거를 얘가 이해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프롬프트 전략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게 뭐다? 프롬프트다. 하는 거. 뭐 기본 원리는 여기 프롬프트 기반 응답 생성해 주는 거고, 자기 회귀 모델. 어, 그래서 어, 자기가 앞에서 했었던 내용을 기반으로 생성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어시스턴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중간고사 이후에 이후에는 이 어시스턴트를 직접 사용해보는 수업이 이제 일어나긴 하지만, 이런 entity, 이 어시스트의 entity 기반으로 얘가 구성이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어, 얘는 인공지능 모델은 아니에요. 모델은 아니지만 인공지능 모델과 함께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어, 서비스 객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entity의 경우는 자율성이 있어야 되고 목표 지향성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mbedding. 여기에서는 embedding. 자, 텍스트를 숫자 벡터로 변환하는 과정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거는 이 텍스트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경한 거죠. 숫자로. 그리고 데이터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 도메인에서 혹은 다른 도메인으로 뭐 이전해서 좀 할 때, 할 때 이제 많이 사용이 되는 거고. 자, 활용 부분 여기 잘 한번 봐주세요. 여기 유사성 검사할 수 있고, 그리고 얘가 같다 틀리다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분류, 분류, 그리고 추천 시스템. 주로 이제 또 이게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되는 게 이겁니다. embedding을 이용해서 처리하는 거. 특히나 언어 모델 쪽에서는, 언어 모델 쪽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분류하거나 유사성 이런 것들 처리할 때 embedding을 사용한다 라는 거예요. 자, 토큰, 토큰 텍스트 처리할 때 가장 기본적인 단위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단위를 이제. 그래서 이 토큰이 이 기본적인 비용이나 요금에 대한 계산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텍스트 단위를 구분을 하는 텍스트의 단위 단위 이런 것들을 우리 토큰이라고 얘기한다. 토큰도 잘 봐두십시오. 토큰에 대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것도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OpenAI 에이피아이를 사용한 기본 프로그래밍을 하는 시간이었어요. 이때는 이때 한번 보시면은 여기를 한번 잘 앞에 다 복습이 되는 거죠. 뭐가 필요해요? 삼 점 칠 점 일 필요하고 OpenAI 그리고 파이썬 닷컴 라이브러리가 필요하다. 어. 자, 그리고 당연히 생성, 키 생성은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코드 작성해야 되는데 이 여기에 준비 과정들을 한번 잘 보시고 보시고 이 기본 코드 기본 코드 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에서 이제 기본 코드가 이거죠. 여기 클라이언트 생성 코드 잘 봐두세요. 여기는 여기는 기본적인 코드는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대화를 만들기 위해서 client 점 chat completion create 이거 잘 봐주세요. 그리고 안쪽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모델 선택하는 게 필요하죠. 요 안에 속성으로 property 속성으로 모델이 필요하고 메시지가 필요하다. 오, 메시지 중요하죠. 이 규칙이 있었죠. 여기에 롤이라고 하는 게 있고 시스템이 있고 유저가 있고 또 하나 뭐가 있어요? 어시스턴트가 있죠. 그래서 롤에 대한 거 이런 메시지 구조가 있다라는 거 이거 필요한 거고, 이 결과예요. 결과. 결과 출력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는 completion에 자, 초이스 제로 리스트가 여러 개 여러 개의 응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데 그 중에 제로 첫 번째 그리고 메시지다. 자, 요 코드는 잘 봐두십시오. 여기 여기는 별을 세 개 이렇게 잘 봐두시고, 네, 다음 시간에 넘어갈게요. 자, 앞 시간에서 우리가 어, 요걸 기본 코드를 이제 다루었다면 다음에는 이제 뭐예요? 그러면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뭘 할 수 있을까? 뭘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모델들 특징들, 옴니 모델, 터보 모델, 삼 점 오 모델 특징들을 봐두세요. 그리고 자, 여기 DALL-E 모델은 뭐예요? 이미지 생성 모델이죠. 요 내용도 한번 잘 봐두시고, 그리고 여기 Whisper 모델 있죠? Whisper 모델 보죠? 여기 음, 음성, 음성을 인식해서 전사해 주는 거죠. 음성인식 모델. 그래서 이것도 한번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embedding 모델 앞에서 얘기를 했고요. 이 moderation도 한번 봐주세요. moderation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왜 이걸 사용해야 되는지. 요거 안전검사 모델이죠. 어, 그래서 요거 잘 한번 봐두시고, 그리고 뒤에 이 데이터 정책에 대해서도 한번 봐두세요. 사용자 데이터는 개인 소유고 이에 동의 없이 훈련하지 않는다라는 게 있고, 데이터는 최대 며칠? 삼십 일. 삼십 일간 보관하고 넘어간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텍스트 생성 모델이죠. 어, 한번 보시면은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다. 텍스트 생성 모델로 뭘 할 수 있는지 이것들 한번 봐두시고, 그리고 여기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할 때 앞에서 기본 코드를 이걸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모델 선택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 밑에 한번 보시면은 여기 앞에서 이제 얘기했듯이 이 코드 잘 봐두시란 얘기예요. 여기에 있는 거 잘 봐두고, 모델이 필요하고 메시지가 필요하고, 그리고 자, 여기 롤 역할이 있다는 거, 이 메시지 구조를 좀 잘 봐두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응답 형식도 잘 한번 봐주세요. 우리가 응답을 했을 때 응답의 초이스 해놓고 첫 번째 리스트 안에 첫 번째 제로 가져오는 거잖아요. 요 안에서 메시지를 가져오는데 여기도 잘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Finish reason 여기에 있는 속성에 따라서 어떤 응답이 오는지 요것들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stop length function call content filter null일 때 어떤 응답이 오는 건지 보시고 보십시오. 여기 completion choice 제로의 message 점 content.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으로 넘어갈게요. 자, 번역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였죠. 그래서 뭐 요거는 앞에 했던 코드 예, 다르지 않습니다. 앞에 했던 내용들을 다르지 않는데 여기 설정하는 거 temperature, max token, top, p 여기 또 한번 봐주세요. 우리가 요청을 할 때 여기 밑에 있는 부분 여기 여기죠, 여기 요 부분에 따라서 응답이 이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도 결국은 뭐죠? 이 모델, 메시지, temperature, max token, 예, 요게 우리가 create 할 때 만들어지는 속성들이다. 요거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챕터 넘어갈게요. 자, 사용자 입출력 구현이 이제 이 챕터부터 나왔는데 뭐 얘기하자면 이제 어, 이, 이 시간 이후에 다음 주차, 그 다음 주차도 마찬가지죠. 입출력 구현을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게 PyQt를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PyQt, PyQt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설치하는 부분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어떤 위젯들, PyQt만 설명하는 주차가 아니었기 때문에 요 내부에서 여기에서 어떤 레이아웃들, 여기 설명들이 나와 있잖아요. 라벨 출력하는 거다, 입력 라벨 출력하는 거다, 여백, 그리고 여기 입력 텍스트 박스 등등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위젯들을 어떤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이것들을 잘 봐두십시오. 뒤에서 설명할 때는 패스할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봐두자. 요번 챕터만 보는 게 아니라 PyQt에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뤘던 이런 위젯들, 요것들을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다음 시간으로 넘어갈게요. 이번 시간은 이미지 생성 모델이죠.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달리라고 하는 이미지 생성 모델 사용을 했고요. 뭐 달리 투가 나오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기능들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달리 이미지 생성 모델이고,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게 피-, 어떤 활용 분야가 있느냐? 어, 이미지를 만들고 거의 창의적인 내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여기 활용 분야 한번 봐주시고, 이 부분 잘 봐주세요. 우리가 사이즈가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그리고 예, 표준 요거는 스탠다드예요. 스탠다드, 그리고 에이치디. 그리고 한 번에 하나의 이미지 생성한다. 어, 그래서 여기 사이즈하고 요것들 한번 봐두십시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오죠. 요 코드 이제 기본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모델을 사용하는 기본적인 코드들은 여러분들이 잘 봐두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생성해야 되는지 여기 나오죠. grant image generate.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요거예요. 모델, 어떤 모델 쓸 건지, 프롬프트, 프롬프트 기반으로 생성해 주는 거죠. 우리 아까 얘기했어요. 사이즈, 퀄리티, 여기에 스탠다드 아니면 아니면 에이치디 이렇게. 그리고 개수, 개수는 하나로 정해져 있죠. 그리고 여기 응답, 이거 잘 봐두세요. 여기에 유알엘을 가져오기 위한 코드가 어디 있다. 여기 response data zero, zero index에 유알엘 이렇게 가져온다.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이 부분만 좀 잘 봐두세요. 뭐 수정하거나 편집하는 것보다는 생성하는 쪽 요걸로 좀 더 봤으니까 요거까지 보시고 다음 시간에 넘어가겠습니다. 이미지 생성의 구현 라고 해서 앞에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기 요, 요 코드 여기에 기본적으로 설정하는 코드 요것 좀 한번 잘 봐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시간 넘어갈게요. 자, 이번 시간에도 사용자 입출력 구현을 했죠. 지유아이로 만드는 거 뭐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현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뭘 한 거예요? 어떤 위젯을 사용했는지 어떤 위젯을 사용했는지 여기 나오는 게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위젯들 특징들만 좀 잘 기억을 해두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시간 넘어갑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음성 처리 모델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자, speech to text 넘어가는 거 이걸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오디오 에이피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Whisper 모델 기반으로 처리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여기 Whisper 모델 기반으로 한다. 그리고 자, 뭐 영어뿐만이 아니라 영어뿐만이 아니라 뭐 전 세계 한국어도 가능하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업로드 이십오 메가 제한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입력 시 필요한 파일, 그리고 다양한 언어에서 처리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있고요. 여기 자, 여기 코드도 잘 봐주세요. 여기 여기를 좀 잘 봐두셨으면 합니다. 여기 오디오를 전송하기 위해서는 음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음원 파일, 그리고 여기가 뭐예요? 트랜스크립션 전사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여기도 기본 코드 client audio transcription create 해놓고 여기 모델, 그리고 여기서 만든 파일, 오디오 파일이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리고 응답, 언제나 우리는 여기서 요청하고 응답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응답하는 코드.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텍스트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여기 음원 관련된 거 다 뭐예요? 어, 요청을 해줘야 되는 거고 응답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청하는 코드들, 이 코드에는 method 그리고 method의 속성들 처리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잘 봐주시란 얘기예요. 그리고 응답을 받을 때, 자, 텍스트일 때, 이미지일 때, 음원일 때 다 각각 틀렸어요. 음원 전사해 주는 거 마찬가지. 요게 틀리기 때문에 요 규칙대로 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자, 요 부분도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게요. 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형식이 있고 기본적인 모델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티티에스도 나와 있는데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앞에 있는 내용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다른 거 있다라면 여기 뭐가 있어요? 어, document 파일로 변환해서 만들기 위해서 이거 처리를 한 거죠. 어, 그래서 여기 코드들 뭐 보시면은 뭐 이렇게 있을 거고요. 한번 보시면 구현된 코드들은 쭉 한번 보세요. 어, Whisper 모델 쓴 부분만 좀 한번 잘 보시고 나머지는 이제 텍스트 생성 모델 가지고 처리한 거니까 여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시간은 이 저거죠. 어, 지유아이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걸로 사용하지는 않을 거고 어, 이렇게 해서 강의를 특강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 준비 잘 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힘드시겠지만 어, 준비 잘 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